그리스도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이동훈 목사의 성경의 세계 시간입니다. 우리는 지난주에 이어서 인자가 온 것은 두 번째 시간을 가고자 합니다. 첫째 시간, 지난 시간과 오늘 시간은 개론적으로 살펴보고 다음 주부터는 인자가 온 것은 실제 텍스트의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살펴보고자 하는 내용은 인자가 온 것은 이라는 그 책의 전체 구성의 두 번째입니다. 첫째, 오늘 좀 비판적으로 인자에 대한 인자가 온 것은 부제로 기독론이라고 했습니다. 근데 통상 기독론은 조직신학에서 기독론을 구성할 때 그건 신론도 마찬가지입니다. 신론, 기독론, 성령론이 다 비슷한 구조로 되어져 있는데, 첫째는 존재를 살피고, 둘째는 신론이면 신의 하나님의 사역을 살피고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기독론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를 살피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살핍니다. 그런데 오늘 살펴보려고 하는 근 두 번째의 첫째 시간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, 그 존재의 근거에 대한 탐구 혹은 설명이 약해져 있습니다. 약해져 있는 그 이유를 설명을 하지를 않습니다. 그게 납득이 잘 안 되는 것이죠. 기독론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살펴보겠다라고 저자가 천명을 한 것인데, 그 기독자, 그, 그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그림이 안 보인다는 것이죠. 그 그림들을, 야, 그게 그러면 그 설명이 되는 거냐라고 우리가 질문을 던져볼 수 있고, 어, 마침 그 질문을 한번 해본다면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시냐? 그는 하나님의 의도, 우리가 어, 전체 일 번에서 살펴봤던 하나님의 의도 전반부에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설명이 다소 나와져 있습니다. 왜냐하면 하나님의 의도는 하나님의 의도를 큰 그림으로 보았던 책입니다. 그 하나님의 의도를 큰 그림으로 보아, 보는 과정에 일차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다소 설명을 합니다. 그는 영이시다. 그는 존재의 근원이시다. 혹은 창세 이전부터 계셨던 분이시다. 따라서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는 설명보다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는 그 태초가 예수를 설명하는데 보다 더 맞는 설명이다. 보다 더 앞선 설명이다 라는 등등의 말들이 나옵니다. 하나님의 의도가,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의도의 어떤 포션을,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지, 예수 그리스도가 툭 던져진 것이 아니고 큰 하나님의 의도를 그렸을 때 예수 그리스도라는 존재는 그 큰 그림에 어디에 속해 있는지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할 것이냐? 아, 하나님의 의도의 전반부에 있구나. 하나님의 의도의 전반부를 참고를 하면 어, 그가 어떤 분이시다는 것이 다소 설명이 좀 있다는 것입니다. 두 번째는 굉장히 중요한 것이라 생각이 드는데, 어, 시므온의 책들이 가지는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특징 중에 하나라 할 수 있습니다. 시므온은 학자가 사실 아닙니다. 가지고 계시는 뭐, 뭐 박사 학위도 있는데 제가 볼 때는 다 그 그냥 후루꾸 가짜백입니다. 가짜백이 그냥, 그냥 뭐 돈으로 샀다 그런 의미는 아니지만은 뭐 돈으로 산 것과 유사한 한국 교회에 그게 워낙 한때 유명할 때가 있었습니다. 박사 같지 않는 박사 학위를 어디에서 주워 온 것이죠. 따라서 시므온께서도 학문적 소양이 뭐 있다고 할 수는 없는 분이십니다. 그래서 두 번째는 학문적 소양의 부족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다. 왜냐하면 기존 신학의 기초를 가지고 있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기존 신학에 대한 전이해의 부족으로 둘 사이에 기존의 신학과 당신이 그려가는 뭐 기독론이라고 부제로 붙였으니까 이게 기존 신학이 어디에 있느냐 할 때 보니까 아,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존재에 대한 설명도 없이 툭 던져져 버렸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볼 때 학문적 소양의 부족이, 학문적 소양의 결여가 그런 신학적 구조를 띠기에는 좀 역부족이었다. 의도적이든 의도적이지 않든 결과적으로는 그렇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시므온의 기독론과 기존의 신학과의 연결고리가 별로 그렇게 세련되게 꾸며져 있지 않다는 것을 지적해 볼 수 있겠습니다. 두 번째는, 큰 두 번째는 에, 인자가 온 것을 우리가 살펴볼 때 보다 적극적인 내용과 보다 소극적인 내용으로 양분해 볼 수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. 어, 보다 적극적인 것으로는 뭐 이것도 적극적이다 소극적이다도 뭐 깊은 생각을 하기 전에 표현 자체가 그러니까 인자가 온 것을 설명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인자가 온 것을 설명하려고 하는 듯한 성경 본문들이 있었을 겁니다. 그 성경 본문들 가운데 보다 더 파지티브하게 설명한, 보다 더 적극적으로 설명한 것들이 있고, 보다 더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것을 보다 소극적으로 설명한 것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걸 그렇게 보다 적극적으로 접근한 것과 보다 소극적으로 접근한 것으로 나누어 볼 수 있겠다. 보다 더 적극적인 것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많은 사람의 대속물이 되려 하심이다 라든지, 그는 섬김을 받으려 하지 않으시고 섬기려 오셨다든지, 그는 생명을 주시되 생명을 더 풍성히 주려 하신다 표현들이 바로 그런 것들입니다. 또 아버지의 뜻을 이루려 하십니다. 가장 적극적인 표현으로 제가 지적하고 싶은데, 아버지의 뜻을 이루려 오셨다. 아, 그렇구나라고 큰 아버지의 뜻이라는 그림 속에서 작은 어, 항목들을 좀 나누어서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. 아무튼 인자가 온 것은 설명 그대로, 제목 그대로, 책 제목 그대로 보다 더 파지티브하게 적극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 있고, 보다 더 네거티브하게 부정적으로 본 것들이 있다는 것입니다. 예를 들면 잃어버린 양을 찾기 위하여 오셨다 하고 하는 부분, 잃어버린 양이라는 것이 전제되어져 있을 때 하는 말입니다. 죄인을 구하려 오셨다는 것도 죄인이 전제되어져 있다는 의미에서 그렇다는 것입니다. 보다 더 역시 아버지의 뜻을 이루려 오셨다는 것과 쌍벽을 이룰 수 있는 것이 마귀의 일을 멸하려 오셨다는 것으로, 아, 그렇게 큰 어떤 방점을 딱 찍고 작은 항목들로 세분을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기독론을 이해하는데 보다 더 잘 정리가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
이와 같은 것들은 세목에 들어가서 설명할 때에 제가 조금 더 첨언을 해드릴 수 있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큰 세 번째, 오늘은 이와 같은 분류를 할 때, 이와 같은 분류를 할 때 그 설명이 설득력이 있겠는가? 이와 같이 보다 더 적극적으로 보았을 때, 보다 더 소극적으로 보았을 때 그렇게 나누었는데, 하여튼 뭐 어떻게 일곱 개 항목을 나누었습니다. 그럼 뭘로 나누느냐라고 생각해 볼 때 그 나눈 것이 독자로 하여금 얼른 이해가 되는가 하는 질문을 던져보는 것입니다. 그래서 성경을 기초로 인자가 이렇게 이렇게 인자가 오셨다라고 하는 비슷한 <laughs> 본문들이 있을 것이란 말입니다. 그 비슷한 본문들을 찾아서 아, 이 인자가 온 것은 이렇게 적극적으로 볼 수가 있겠다, 몇 가지, 이렇게 적극 볼 수가 있겠다, 소극적인 것 몇 가지라고 했을 때 그렇게 분류하는 것이 체계적으로 공부를 한 사람들에게 그, 그만한 설득력이 있을까? 너무 짜집기 흔적이 보이지 않는가라고 저는 좀 생각이 듭니다. 왜냐하면 거기에는 뭐 별다른 논리적 설명이 없어요. 네. 그래서 별다른 논리적 설명, 왜냐, 첫째 항목, 둘째 항목, 셋째 항목, 일곱 가지 항목이 나오는데 그 일곱 가지 항목들이 항목이 연결, 연결, 연결될 때에 그 논리적 설명이 없이 그냥 성경에 있는 표현을 빌어와서 갖다, 빌어와서 갖다 붙인 것이거든. 빌어와서 갖다 붙인 것으로 볼 때, 야, 이 좀 설명이 좀 빈약하다라고 하는 지적을 해볼 수 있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생각입니다. 이와 같은 적극적이고 소극적인 두 개의 분류를 해볼 때 일곱 가지 항목을 그렇게 밖에는 안, 못 나누겠더라고요. 그렇게 나누었을 때 그것이 성경 본문이 그렇게 나누도록 우리를 좀 강요하고 있는가 혹은 밀어붙이고 있는가, 그 근거가 별로 나타나고 있지 않아요. 그래서 논리적 설명이 있어야 되겠다. 그것을 독자인 제가 다음 시간부터 그 논리적 설명을 일부러라도 한번 붙여보면 어떨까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네 번째, 마지막으로 오늘은 일곱 가지 항목들이 하여튼 나옵니다. 대속물이, 대속물로 주려 오셨다.
섬기려고 오셨다. 잃어버린 양을 찾으러 오셨다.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. 생명을 더 풍성케 주려 하심이다. 마귀의 일을 멸하려 오셨다. 아버지의 일을 이루려 하신다는 것들이 있는데, 이러한 표현에 지나서 표현을 뛰어넘어서 내용이 예수의 오심과 관련해서 이게 맞아떨어지고 있는가. 다시 말하면 앞서 설명했듯이 아, 그 말이 그냥 성경에 있는 거 갖다 붙인 것이지 시간적으로 이해가 되어지고 시간적으로도 어, 납득이 되어지고 논리적으로도 일, 이, 삼, 사, 일곱 가지 항목들이 논리적으로 이어져 가면서 아, 주님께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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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셨구나 하고 딱 떨어질 때 우리가 저 책을 읽든지 책을 쓸 때든지 결론에 딱 도달했을 때 그렇게 그러므로 하고 결론이 딱 나오는 것과 같은 그런 결론이 나아질까? 그냥 흩어져 있는 것들을 짜집기 형식으로 주워 모은 것 같은 그런 인상을 받는다는 것입니다. 제가 그렇게 느낀 고 느낀 것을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그대로 표현하는 것입니다. 적극적인 것과 소극적인 것으로 나누어 보았을 때 그 나눔이 시간적으로도 이해가 되고 또 논리적으로도 이해가 되고 전체의 큰 그림 속에서 조화를 이루는 측면에서도 제대로 조화가 되는가 하는 질문을 던져봅니다. 오늘 인자가 온 것은 두 번째 시간에 개론으로 몇 가지 좀 미흡하다 하는 부분을 중심으로 살펴보았습니다. 다음 시간부터는 본문을 중심, 본문의 일곱 가지 항목들을 중심으로 좀 더 자세히 왜 이 항목을 가져왔는지 그 사연을 좀 한번 짚어보고 그것의 의미를 우리가 좀 부여해보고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동훈 목사의 성경의 세계 시간이었습니다.